그다음에 법정휴가와 약, 약정휴가, 아, 아까 간단하게 우리가 봤지만 법에서 정해진 휴가, 당사자의 약속으로 정하는 휴가인데, 법정휴가는 연차 유급, 생리 무급, 산전후 휴가 유급, 유사산휴가 유급, 배우자출산휴가 유급 또는 무급 이렇게 되겠죠. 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유급 또는 무급. 근데 배우자출산휴가 같은 경우가 이제 삼 일은 유급이고 이틀은 무급인데 그 이틀마저도 유급으로 해주는 걸 막진 않겠죠. 그 다음에 생리휴가도 유급으로 주는 걸 막진 않겠죠. 자체적으로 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음, 그 다음에 이제 만근 여부를 따질 때 휴가는 출근하면서 보는 거니까 크게 문제 없는 거죠. 그죠? 만근이 되는 부분들이니까. 음, 그 다음에 약정휴가는 음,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 등으로 정한 휴가고, 보통 하기휴가, 경조사휴가 이런 등등이 해당되는 거고, 이걸 유급으로 할 건지 무급으로 할 건지는 자체적으로 정하면 되는데 대부분 다 유급으로 합니다. 하기휴가 뭐 오 일 유급, 경조사휴가 보통 뭐 상당하면 오 일 뭐 유급 이렇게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연차휴가 대체, 이동을 하는 겁니다. 서면 합의에 의해서 어, 휴가일에 가름해서 특정 근로일에 근로자를 휴무, 집단적으로 다 한꺼번에 쉴 수 있고, 그죠? 그러면 만약에 샌드위치 데이에 연차휴가를 다 쓰는 걸로 합의한다라고 하면 샌드위치 데이 날 노는데 그날은 휴가를 하나씩 다 쓴 게 되는 거죠. 차감을 하는 겁니다. 그죠? 물론 샌드위치, 샌드위치 데이를 회사가 유급으로 휴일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연차휴가 사라지는 건 아닌데 연차휴가를 대체하는 걸로 하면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하나씩이. 그 다음에 시기지정권을 행사하는 거는 뭐 구체화시키는 부분들이고, 연차휴가 개념과 출근일 상경은 아까 우리가 설명드렸지만 확인하는 거죠. 첫 해 매월 만근하는 근로자에게 일 일의 연차휴가 발생 열한 개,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십오 일의 유급휴가 발생, 이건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이죠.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미만 출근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일월간 개근 시 일 일의 유급휴가를 줘야 되고, 삼 년 이상 계속 근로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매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함에 따라 발생한 연차휴가 일수에 최초 일 년을 초과하는 계속 근로연수 매 이 년마다 일 일 가산하여 총 휴가일수는 이십오 일 한도로 한다. 그러니까 첫 해에 열다섯 개인데 둘째 해에 열다섯 개죠. 그죠? 그러면 삼 년째는 열여섯 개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출근율은 근로 의무가 있는 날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근로 의무가 없는 날은 빼고 근로 의무가 있는 날만 중심으로 한다. 이렇게. 자, 연, 연차휴가 발생 사용 보상 시스템이 이제 여기서 보면 발생 연도와 사용 연도와 보상 연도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럼 이천십구 년도에 만약에 입사해서 보면 매달 하나씩 발생하고 일 년이 딱 되면 다시 열다섯 개, 그럼 스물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요걸 언제 쓰는 거냐면 열다섯 개는 일 년을 쓸 수 있지만 요 발생한 거, 첫 해 발생한 건 다음에, 두 번째는 다음에 이월 달에 이렇게 이제 쓸 수, 쓸 수 있는 한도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법적인 부분에서. 근데 이제 요런 것들도 요때까지 다 쓸 수 있다라고 당사자가 합의해서 시행하는 걸 굳이 막지는 않겠죠. 그죠? 왜냐하면 일 년밖에 못 쓰는 거지만 다음 그 다음에 일 년 끝나는 때까지 쓰도록 하는 걸 근로자한테 불리한 건 아니거든요. 당사자 간에 합의하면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또 하나 이런 회사들도 있어요. 연차휴가를 계속 적치해 놓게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보상금을 주진 않지만 저기 이것도 법이냐라고 할지는 고민인데 노동부는 일단 이렇게 해석은 해요. 요 기간이 끝나면 이거를 다 보상해 줘야 되는데 요, 요때 주는 거죠. 안 주면 임금 체불로 보는 게 노동부의 입장이에요. 근데 노사 간의 합의에서 적치해 놓는 걸 굳이 막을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뭐 연차휴가 제도를 취지를 볼 때 굳이, 굳이 그거를 처벌할 이유는 별로 없거든요. 근데 감독 나오면 그것도 보겠죠. 그죠? 연차 왜 보상금 정산 안 했냐, 뭐 임금 체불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옛날에 제가, 음, 자문해주던 회사 중에서 외국계 회사인데요. 그 외국계 회사 씨이오는 그, 그 나라는 연차휴가를 적치하는 걸 개념이 없어요. 그 나라는 연차휴가를 안 쓰잖아요. 그해 연차휴가를 안 쓰면 없어져 버려요. 돈으로 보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자기 나라 입장을 보니까 여기 와서 보니까 오 년치도 막 적립돼 있고 어떤 회사, 어떤 근로자는 막 백이십 일, 옛날에 왜 그 열 개부터 시작을 해서 매년 하나씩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한 삼십 년 근무하면 일 년에 한 사십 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삼 년만 적치하면 백이십 개 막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장이 외국계 사장인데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인사부장한테 이거 빨리 없애라 막 하는데 없앨 수가 있나, 계속 그렇게 해왔으니까. 없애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걸 감독관이 형사처벌 할 수 있겠어요? 거기는 아예 관행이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적치를 하는 부분들을 보지 뭐. 그래서 아무튼 그때 재밌었던 거는 인사팀장이, 인사부장이 제가 한 백이십 개를 쓰고 사 개월간 휴가를 갔다 오더라는 거죠. <laughs> 그런데 그 자리가 없어졌냐? 안 없어졌어요. 그냥 인사과장이 대리해서 인사부장 일을 다 처리하게 합니다. 그리고 인사과장한테는 부장 월급을 주는 거예요. 네가 좀 고생하지만 갔다 올 때까지 이렇게 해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휴가를 가거나 휴직을 하게 되면 인력을 대체하는 게 원리, 논리적으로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사람을 대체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휴가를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그냥 돈으로 타면 되는데. 그렇죠? 갔다 오면 그 일을 내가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휴가제도나 휴직제도의 취지를 볼 때 원칙적으로 휴가나 휴직을 가게 되면 다른 사람을 대체해 주는 게 논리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그걸 안 해주다 보니까 휴가를 잘 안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 한 가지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큰 틀에서 보면. 어, 근데 생산직은 당연히 대체합니다. 생산직은 생산이 돌아가야 되니까 대체하는데 문제는 사무직이죠. 뭐, 그죠? 그다음에 아까도 쉬는 시간에 한 분이 질문하셨지만 이제 육아휴직을 갑니다. 육아휴직 가면 육아휴직을 휴직자를 대체하는 인력을 채용하면 되죠. 육아휴직 기간 동안이 예컨대 일 년이다 그러면 일 년짜리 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출산전후휴가까지 포함해서 일 년 삼 개월이다 일 년 삼 개월 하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 회사는 사장님이 우리는 계약직 없다, 우리는 다 정규직이다, 이렇게 이제 정책을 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육아휴직을 대체하는 사람도 정규직으로 뽑아놓은 거예요, 이제. 그럼 문제가 어, 언제 생기겠죠? 휴직을 한 사람이 복귀하는 순간에 따블이에요. 그럼 이제 복귀한 사람을 딴 데 옮겨라고 할 텐데 이 사람이 안 간다고 하는 경우 어떡할 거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론적으로 따지면 대체한 인력을 해고하고 이 사람을 그 자리에 놓거나 대체한 인력을 딴 자리로 보내거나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원칙은. 근데 그게 원만하겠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육아휴직이 됐던 이런 부분들은, 업무상 재해가 됐던 이런 부분들은 만약에 필요하면 기간제를 쓰거나 계약제를 쓰시기 바랍니다. 정규직으로 뽑을, 뽑는 사업장은 대기업 같은 데는 가능해요. 왜? 인력 배치가 왜 좀 자유롭죠? 여기저기 하면 되는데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한 삼사십 명밖에 안 되는 사업장에서 만약에, 만약에 육아휴직을 갔는데 일 년 동안이라고 치죠. 그러면 이 사람을 일 년 동안 계약을 체결한 게 아니고 무기계약으로 정년까지 가는 정규직으로 채용했으면 이 사람이 복귀하면 이 일을 지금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대체한 인력을 딴 데로 보내야지. 근데 문제는 이럴 수 있죠. 이 복귀하는 사람이 내가 딴 데 가겠다 하면 되죠. 그죠? 받아주면. 근데 안 받아주면 어떡할 거예요? 답이 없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조금 고민하면서 사장님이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체 인력을 쓰는 거는 법적으로 허용되는 부분들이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라는 그런 부분들이고, 그래서 그 인력 활용도를 좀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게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확인하면 되는 거고, 이때는 이제 수당으로 지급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연차휴가는 일 년간 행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매월 발생한 거, 그죠? 그럼 그 다음에 그 달이 되면, 일 년이 되면 소멸되는 겁니다. 소멸된다는 의미는 연차휴가 청구권은 소멸되지만 뭘로 바뀐다는 거죠? 그 시점에서 수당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 다른 나라는 아예 없어집니다. 안 쓰면. 언제만 주냐 하면 그만뒀는데 남아있는 게 있다면 그건 돈으로 줘요. 왜? 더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매년 발생한 거 안 쓰면 없애버립니다. 우리도 아마 그렇게 이제 법을 바꿔야 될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아닐 텐데. 왜냐하면 실제 근로시간을 단축하는 건 휴가를 쓰는 거거든요. 휴가 십오 일이다라고 휴가를 다 써버린다. 또는 이십오 일 휴가를 다 써버리면 전체 근로시간이 확 줄어들어 버리거든요. 또 일자리가 늘어나죠. 왜? 대체 인력을 써야 되니까. 근데 아까 우리가 문제는 뭐였었죠? 대체 인력을 안 쓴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직도 사실은 휴가를 가면 대체 인력을 투입하는 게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그 일은 또 이 사람 아니면 처리 못하는 거기 때문에 갔다 오면 또 업무가 막 이렇게 쌓여있는 부분들이라서 좀 문제는 있겠지만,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뭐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휴가 사용 촉진을 시키면 미사용 연차휴가가 사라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연차 사용 휴가 촉진 제도는 아까 삼 단계라고 설명드렸죠. 서면으로 언제 쓸래라고 물어보는 게 서면 촉진. 이거는 적어도 우리가 왜 기산일을 정하는 경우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정해져 있으면 육 개월이니까, 그죠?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 사이에 서면으로 촉진하고, 그 다음에 서면으로 촉진하면 근로자가 신청할 거니까 문제없죠. 어, 뭐 언제까지 쓰기도 하면 되는데 끝까지 안 쓰면 늦어도 시월 삼십일일 이전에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것도 서면으로, 둘 다 서면이에요. 그런데도 휴가 지정일에 출근하면 그냥 노무수령 거부 의사를 표현하라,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그러면 노무수령 거부 의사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앞으로 만약에 법을 바꾼다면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죠? 휴가 안 가면 돈으로 바뀌는 걸 없애버리면 심플합니다. 그러면 악착같이 휴가를 찾았을 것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인사노무관리 측면에서 한번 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인사노무팀에서는 매년 일월 달에 휴가 계획서를 내게 하세요. 인사팀에 휴가 계획서를 내라. 그럼 인사팀은 뭘 관리해주면 되냐면, 휴가 계획서 낸 게 있을 때 한 달 전에 당신은 휴가 이제 신청서를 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휴가 계획서 쓰는 거죠. 그래도 안 쓰면 칠월 일일부터 사용 촉진 제도를 쓰면 되는 거죠. 문제는 이제 인력이 적은 또는 사람이 없는 이런 데서는 아무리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인력을 충원하거나 이런 것도 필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실제 근로시간 단축하는 거는 일의 양을 줄여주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연차 휴가 사용 촉진 제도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연차 휴가 사용 촉진 프로세스는 아까 말로 설명드린 거를 이게 표로 보면 연차휴가 발생하는 게 십오 일 플러스 알파죠. 그 다음에 사용 촉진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 사이에 남은 휴가 일수를 알려주고 당신은 스물다섯 개 남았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언제 사용할 것인지 서면으로 촉진하고, 그럼 근로자가 신, 신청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알아서 나는 그러면 팔월 어, 말일부터 뭐 구월 이십일까지 가겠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도 휴가를 신청하지 않으면 늦어도 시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정해주는 거예요. 그럼 강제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그날 만약에 출근하면 노무수령 거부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결국 휴가권은 소멸된다. 요게 이제 휴가 사용 촉진제도, 서면으로 촉진, 서면으로 지정, 노무수령 거부 삼 단계를 다 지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대체는 근로자 대표에게 서면 합의, 당사자 합의하면 되는 거고요. 한꺼번에 다 할 수도 있고, 뭐 부서별로 할 수도 있고, 계획할 수도 있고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연차 휴가 말고 연차 휴가 수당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수당은 두 가지입니다. 휴가를 쓸 때, 사용할 때 유급으로 주는 게 백 퍼센트, 그 다음에 휴가를 안 쓸 때 보상금으로 주는 게 또 백 퍼센트 이런 거죠. 두 개 개념은 다른 겁니다. 보통 요 연차휴가를 쓸 때 사용하는 백 퍼센트는 월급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추가 수당을 주진 않죠. 그런데 미사용 수당은 추가 수당을 주는데 백오십 퍼센트가 아닌 그냥 백 퍼센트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어, 그 다음에 연차휴가에서 전부에 대해서, 어, 예컨대 휴가수당 청구할 수 있다. 이건 뭐 당연한 건데 확인 한번 했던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연차휴가는 전년도 근로를 마친 다음날, 요건 논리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예컨대 이런 겁니다. 이제 정년을 앞두고 왜 한 이십 일 정도 왜 보상휴가 비슷하게 왜 이십 일 정도 이제 그 저기 휴가를 이제 쓴 거예요. 그 말일까지 휴가를 썼는데, 말일까지. 그 이제 말일까지 근로관계가 존, 존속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판례는, 이 판례는 연차휴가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는 판례죠. 논리적으로는 발생하는 게 맞겠죠. 휴가 쓴 것도 일한 거하고 똑같은 그런 개념들이니까. 아무튼 이 판례는 그런 좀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환경위험 관련 부분들인데 <clears throat> 당연히 연차휴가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보상금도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했던 건데 조금 비판받을 수 있는 이런 판결이 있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당해고기간은 당연히 사용자의 귀책사유로 출근 못한 거니까 연차휴가는 백 퍼센트 발생합니다. 다 발생한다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임금 상당액 전액을 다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성과급 포함해서. 다만 그동안에 받을 수 있던 임금은 전액을 받을 수 있고 연차휴가도 전체를 다 받을 수 있다. 음, 그 다음에 쟁의기간은 나머지 일수 비례해서, 쟁의기간을 빼고 나머지 일수 비례해서, 이게 유직, 육아휴직하고 쟁의기간이 그렇게 해석을 했었는데 육아는 입법으로 됐죠. 육아휴직 기간은 출근한 것으로 본다라고 입법을 했으니까 이제 쟁의기간만 해. 예컨대 육 개월 쟁의하고 육 개월 일했다 그러면 육 개월 출근일에 따라서 발생하는데 십이분의 육, 그러니까 십오 일 곱하기 십이분의 육 하니까 칠 점 오 개 발생한다는 거죠. 육아휴직도 옛날엔 그렇게 해석했었는데 입법적으로 이미 출근한 것으로 본다라고 했으니까 이제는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의 직장폐쇄, 이것도 쟁의가 똑같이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언제 근무 비율적으로 따져서 판단한다. 비율. 이렇게. 에, 노조 전임 기간은 아예 연차휴가가 발생하지 않는다. 전체적으로 다 노조 전임 기간이라고 했다면 이렇게 연차휴가 발생하지 않는다. 근데 대부분의 사업장은 일반 근로자와 똑같이 해주기 때문에 연차휴가 다 주거든요. 판례는 전임 기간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한 건데 논리적으로 잘 안 맞습니다. 이게. 특히 기업 내 노사관계에서는. 그러니까 기업 바깥에 왜 산별노조에 가 있다 그러면 별개 문제인데 기업 내에서는 사실은 논리적으로 보면 근로관계가 존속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면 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부분들인데 어떻든 판례는 노조 전임자한테는 전기간이 노조 전임기간, 이건데 일 년 내내 노조 전임했다. 그럼 연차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 겁니다. 휴직기간과 똑같이 본 그런 내용들이죠. 그 다음에 업무상 재해 출근하면서 보는 거니까 당연히, 예, 당연히 연차수당 청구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 이거는 뭐 육아휴직도 마찬가지고 업무상 재해기간도 마찬가지고 산전후휴가도 마찬가지고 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출산 전후 휴가는 어, 구십 일 중에서 삼 일 사십오 일 이상 보장되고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에는 다둥이는 백이십입니다. 쌍둥이, 삼둥이 이렇게. 그 다음에 유산사산시는 임신 주수에 따라서 할 수 있고 이때 어, 출산 전후 휴가 기간 동안 이거는 예컨대 그 지원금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가 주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예컨대 에, 고용보험에서 지원금을 주는 걸 백팔십만 원 기준에서 하고 다둥이는 육백사십만 원 최대 기준이라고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통상임금과 차액 발생하는 거, 두 달치 안에서는 회사가 보전을 해줘야 되는 거죠. 통상임금과 차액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하고 차액을. 그 다음에 육아휴직은 여덟 살 또는 이 학년 이하의 잔 입양도 포함한다는 거고요. 육 개월 미만 근로자와 다른 배우자가 육아휴직할 때는 제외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엄마가 먼저 하고 아버지가 나중에 해도 되는 거죠. 같이 하는 건 안 된다 부분이고, 또 삼십 일 전에 통보하고 원래는 무급인데 에, 통상임금 사십 퍼센트 기준에서 대신 백만 원 한도, 하한액이 오십만 원이고, 다만 삼 개월까지는 통상임금 팔십 퍼센트 기준이고 백오십만 원 한도고 하한액은 칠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엄마가 한 다음에 아버지가 다시 하면 더 늘어나죠. 그, 그거는 왜 기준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에, 지원금 참고로 이렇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아까도 이제 임금 피크제 지원금이 얼마나 되냐 물어보셨는데 저도 지금 정확하게 모르는데요. 매년 이런 지원금 같은 건 바뀌거든요. 일월 달에 왜 지원금 고시 같은 걸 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그 지원금 거는 잘 모르시면 뭐 노동부의 홈페이지 확인해 보시거나 아니면 가장 빠른 방법은 관할, 예컨대 그 고용센터 여기에 물어보면 가장 빠릅니다. 어, 지금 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 실무적인 부분에서 저도 실무적인 부분을 잘 처리해 보진 않으니까 이렇게 바뀐 부분들은 정확하게는 잘 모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유사산휴가는 자연적인 유산이나 사산만 얘기하고 인공 임신 중절은 제외하는데, 에, 결국 임신 십일 주 이내인 경우는 오 일이고 뭐 쭉 늘어나서 이십팔 주 이상인 경우는 구십 일 이렇게 임신 개월수에 따라서 유사산 휴가 이렇게 유급입니다. 이것도 청구할 수 있다. 당연히 회사는 유급으로 줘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 배우자 출산휴가는 아까 남편이죠. 애아버지한테 오 일의 범위에서 삼 일 이상의 휴가를 주는데 최초 삼 일은 유급으로 하고 나머지 이틀은 무급으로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무급이 결근은 아닙니다. 임금 계산할 때 무급으로 할 수 있다는 게 결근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만근 여부 따질 때 결근으로 보면 안 되겠죠. 그죠? 휴가를 쓴 거니까. 그다음에 난임치료휴가도 어, 일 년에 삼 일 범위 내인데 최초 일 일은 유급. 난임휴가가 이게 요새 왜 난임하는 분 되게 많잖아요. 치료받는 거. 뭐 인공수정한다든지 이런 등등이 되겠죠. 그렇게 관련 부분에서 이렇게 모성보호 기능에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신 십이 주 이내 삼 주 이후에 있는 여성 근로자가 아, 두 시간 정도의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하면 그건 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못 들어준다면 못 들어주는 이유를 객관적으로 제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여섯 시간 근무하더라도 여덟 시간 분을 주는 것. 요게 임신 십이 주 이내, 임신 삼십 주 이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보상휴가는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차휴가 회계 기준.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칙적으로 입사일 기준하는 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회계 기준이 입사일 기준보다 불리하면 입사일 기준하는 것보다 불리한 만큼은 더 주라는 개념이죠. 큰 틀에서. 근데 아까도 질문하셨는데 삼십 년 넘은 분들 그 자료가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없이 기사님이 그냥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감독관이 뭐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네가 자료 찾아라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우리 자료 못 찾는다 이렇게. 어쩔 수 없어요. 그 부분 자체는. 그죠? 우리가 논리적으로 볼 때도 삼십 년 넘은 사람한테 지금 자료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음, 그런 연차휴가 매년 중개 다, 근데 몇 년 안 되는 사람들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해주면 될 거고요. 이, 이중으로 계산해서. 그 다음에 서면으로 촉진해야 되니까 이메일이나 게시판을 활용하는 건 안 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메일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노동부는 안 된다고 하지만 판례는 해고의 서면 통지할 때 이메일을 인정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즘 다 이메일을 쓰니까 아마 이것까지는 인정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인데, 제가 서면을 문헌적으로 해석하면 종이고요. 근데 요새 이메일을 다 쓰고 왜 서면 안 쓰는 회사가 되게 많잖아요. 그렇다면 이메일도 허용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해석을 충분히 할 수 있죠. 이것도 입법을 좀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메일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한다면 서면의 개념을 이메일과 진짜 종이에도 서면으로 구분해서 어떤 거는 이메일까지 된다, 어떤 거는 반드시 서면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 우리 그런 입법들은 없습니다.